다시 서. 오케이. 돌리고 뒤로 쭉 뻗어주고. 오케이. 앞으로 다시 밀어내고 다시 측면. 둘, 풀듯이. 다시 셋. 우리 발을 더 toe out, 바깥쪽으로 벌려놓고 가장 불안정했던 자세. 오케이. 통증 괜찮아? Good. 턴 유지. 둘, 오케이. 무릎 휘청거리지 않게 잘 유지하면서 느끼면서. 네, 넷. 좀 더 다운. 오케이, 둘, up. 셋, up, 넷, up. 괜찮지? 다섯. 하면서 점프, 점프, 쭉, 다운. 오케이, 쭉. 다시 한번 점프, 쭉. 오케이.